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약한 분 맞으시죠?
네.
네, 이쪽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하세요.
아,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니, 머리가 이게 지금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갖고 한번 바꿔보려고 <laughs> 어떤 방법이 있나 해갖고.
아, 보니까 머리를 보니까 예술하시는 분 같은데 뭐 하세요, 직업이?
네, 시- 네, 실은 여기 시청 앞에서 댄스 스포츠 학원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아, 아, 네네네네. 아,
아유, 좋습니다. 너무 잘하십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그냥 우리 마스크 빼고 할까요?
네.
네.
원장님 혹시 컴퓨터 같은 거 있어요?
음,
그 꺼지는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거기 음악은 껐는데?
자, 다시 한번. 아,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시네요. 역시 유튜브를 많이 하셔가지고. 자, 할게요. 다시 한번. 자, 하세요.
아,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네. <laughs> 아, 이게 머리가 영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갖고 한번 어떻게 좀 바꿔볼 방법이 없나 해갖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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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스타일을 보니까 좀 예술하시는 분 같은데 뭐 하세요?
<laughs>
직업이?
아, 실은 말이 좀 뭐하지만 수원시청 앞에서 그 댄싱 유드송이라고 댄스 스포츠 무도 학원을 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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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츠 댄스 저도 좋아하는데.
네. 어, 그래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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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언제 배우러 와요?
<laughs> 시간 내서 한번 가봐야겠네요.
그래요. 꼭 오셔요.
아, 네, 지금 보시니까, 보니까 이제 M자가 조금 깊으신 것 같은데, 그 부분 때문에, 어, 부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네. 갈수록 심해져요. 네.
예.
음.
계속, 계속 해요?
그래갖고, 예.
네, 하세요.
아, 처음이신가요, 그러면? 아,
그렇죠. 미장원 찾아보기는 모발, 가발 이런 건 아마 처음이라 어렵게 어렵게 찾아왔어요.
아, 음. 근데 이렇게 보니까 다른 부분은 다 머리가 있으세요. 근데 이제 앞에 M자만 조금 깊으신데, 이 부분은 이제 증모술이나 뭐, 아, 누드증모술 이런 걸로 하시면 음, 커버 되시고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아, 음, 아,
아,
자, 거기부터 한번 다시 가는데요.
네.
한번 그래도 이렇게 머리를 조금 좀 만져보시고, 이렇게 한번 좀 까, 까서 확인도 한번 해보시고, 그래야 증상을 좀 알 수 있지
이마를 좀, 네, 고객님 머리를.
네.
않을까요?
음.
네.
해요?
네, 하세요.
아, 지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봤을 때 M자가 조금 깊으세요.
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제 누드증모술이나 이제 다직모로 엮어서 이렇게 같이 시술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어, 누드 중무?
음.
다중무? 어, 그게 뭐죠?
<laughs> 이거 조금 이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그래요?
예, 예.
제가 이렇게 학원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아, 회원분들이 무슨 머리 스타일 좀 바꿔보라 해서
지금 제가 봐도 바꾸셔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래갖고 다니다 보면 그래도 이게 내가 예술하는 사람인데 <laughs> 이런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갖고요.
<laughs> 여자 같아, 여자. 아, 아, 저기 산속에서 도 닦고 오신 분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바꿔보려고.
머리를 보면은. 아, 그래 잘 오셨어요. 예, 제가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스타일을.
예. 그, 아, 이게 그 매번 다닐 때도 모자나 이게 뒷머리카락으로 이마를 쭉 가리고 다녀야 하니까 뭐 스타일이 어지간히 불편해야죠.
예. 음, 음, 음,
그래서 뭐 방법이 없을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음, 잘 오셨, 음, 잘 오셨습니다.
<laughs> 네.
제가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누드 증모 설명 들어가세요.
아니, 기본부터 해서 들어가요.
에?
아, 처음에 하는 거부터 다 외워갖고 순서대로 해야 안 먹히고.
어, 위에 다 하- 했는데?
아, 괜찮아요.
내용 다 들어갔는데?
됐어요. 다 됐어요.
아, 그래요?
예.
내용 다 들어갔어요, 이제.
아, 그럼 다시.
아니, 그럼 누드 증모술부터 해요.
예.
네, 혹시 제품을 보여주면서 할까요?
음.
아,
준비해 놓으셨죠?
네.
그러면 이제 고객님이 어, 누드 증모, 다증모가 뭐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작할게요.
저기 그냥, 그냥 가져오시면 안 돼요. 거기다 두시고 가져오셔야 돼요.
아.
예.
그럼 이것도 같이 내려.
네, 그럼 아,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마네킹도 내려, 그러면.
예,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내리세요.
네네네. 마네킹에다 놓고 보여주는 게 더 예쁘면 그렇게 하세요.
음.
누드 증모나 이런 게 뭐예요? 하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일어서서 자연스럽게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드 증모는 보여드릴 게 없고, 이제 다직모로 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다중모.
근데 연결해서 하는 거니까, 다직모도.
음.
그래서 같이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예, 편, 편하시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자, 진행됐어요. 그러면서, 자, 그러면은 시술은 이런 이런 시술을 하는 게 괜찮을 것 같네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원장님, 원장님, 원장님 바로 앉으세요. 저 뭐 나가시려고 벌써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아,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누드 증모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M자가 이쪽에서 넘겼을 때는 이 부분은 숱이 좀 있어서 증모술로 커버하면 되시고, 이 부분은 이제 누드 증모술로 해서 하고 그 위에 사이에 이제 이마 라인 머리카락이 있는 부분은 증모술로 해서 병행해서 같이 시술을 들어갈 겁니다.
네. 네. 아. 아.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네. 근데 누드증모? 다중모?
성격 급하시죠?
<laughs>
질문을 하고 가야죠.
네, 다시.
음.
네?
음.
하세요.
다시.
어, 누드 증모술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많이 깊으세요.
네.
그래서 머리카락이 아예 없으신 분이라서 이 누드 증-, 증모술로만 하면은 이렇게 바람 불었을 때는 여기가 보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누드 증모술을 하고 또 왼, 오른쪽 부분은 증모술로 커버해도 될 것 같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이 부분 누드 증모술 하고 그 위에 헤어라인은 다직모로 해서 시술을 해서 그렇게 들어갈 겁니다.
아. 아. 어, 그래요?
음.
근데 누드증모, 다중모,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게 뭐죠?
아, 아, 누드 증모술은 고객님 피부와 같은 똑같은 색깔의 스킨이 모발을 심어서, 어, 피부에 붙여주는 증모술이에요.
네. 오, 음, 좋겠네요. <laughs>
<laughs> 아,
설, 조금 거기다가 조금 이제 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사극 보시면은 콕수염이나 뭐 이런 거 붙이잖아요. 예, 그렇게.
아, 그래서 여기 대부분 티비에, 티비에 보시면
음. 네.
아니, 조금 더 쉽게 설명하자면 그렇게.
어,
어, 조금 더 쉽게 설명하자면 티비에 사극 같은 데 보면은 수영 같은 거, 분장 같은 거 하죠.
네. 아, 네.
네.
그, 뭐, 콧수염이나 뭐, 턱수염 같은 거.
네네네네. 그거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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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오.
여기 이 제품이 스킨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죄송한데요. 저건 조금 이따 내리, 내릴게요. 왜냐면 헷갈릴 것 같아서.
음,
그러면은 그거 가져오는 것만 한 번만 더, 더 부탁드릴게요. 멘트는 안 하셔도 돼요. 자, 예, 예.
누드 증모만 가져오는 거.
거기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앉아, 앉았다가, 예, 앉았다가 일어나시면서, 예, 자꾸 편법을 사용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앉았다가, 앉았다가 일어나시면서, 예.
앉았다가 이제 가지러 가는 거를 찍자고요.
살짝 이게 걸리긴 하네.
아, 제, 제가 누드 증모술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네. 음, 네.
여기 이 제품이 스킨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요.
어,
아, 아이, 생각
네. 이 제품이 거기서부터 하시면 돼요.
응. 잠깐만.
아따, 연예인이다, 연예인. 멘트 너무 잘하신다. 나 이렇게 편하게 오늘 처, 촬영하는 거 처음이다. <laughs> 지금까지 하면서. <laughs>
아, 이 제품이 스킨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네.
어, 고객님 탈모 부위에 맞게 본을 떠서 이 스킨을 오려서 그 부분에 사이를 붙여서 커버하면 감쪽같이 커버가 돼요.
네. 어, 음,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스킨, 아,
음,
커버가 되어까지 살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이제 그 스킨은 그게 접착, 잠시만, 이제 제 목소리 올렸어요.
어, 스킨은 이제 스킨은 피부의 안정성을 검증받은 전용 접착제로 고정하는데, 아, 고정력은 한 이 주 정도 돼요.
어,
그래서 활동하시다가, 아, 부착된 부위가 일어나는 느낌이 오면 그때 오셔서 리터치 받으시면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래서 고객님 같은 경우는 매일 하실 게 아니라 그때그때 필요할 때만 사용하실 거라서, 어, 뗐다 붙였다 하는 양면 테이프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럼 편하기도 하겠네요.
음. 아, 네, 네, 좀 편해요.
<laughs> 아, 잘 됐네요, 아주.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다증모술 같은 경우는, 음, 저거 갖고 와야 되는데.
네.
네, 그리고 다중모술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고 가시면 돼요.
아, 그리고 다증모술 같은 경우는, 음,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다시요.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어, 다증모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 증모술이 어디 갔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줄로 이렇게 되는데 이게 매직 다증모술인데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어요.
음. 오,
이게 대략 백오십 가닥 정도 되는데 여기 줄 사이로 고객님 모발 일곱, 여덟 가닥을 매듭을 쳐서, 어, 증모를 하는 방식이에요.
음, 네. 어,
그래서 이 오리지널 다증모로 두상 전체에 증모를 할 수는 있는데 각 부위마다 다 다르게 조건이 달라서 모발이 자라는 방향이나 볼륨감도 형성이 다 달라요.
음,
그래서 그 부위에 맞게끔 여기 보시면, 어, 옆 사이드나 뒤통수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 라인이고, 또 여기 정수리 부분은 또 볼륨이 살아야 되는 부분이고, 또 앞에 이마 라인은 자연스러워야 되겠죠.
음, 음, 아,
그래서 각 부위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부위에 맞게끔 스킬 방법을 다양하게 해서, 어, 볼륨을 아, 살릴 곳과 라인이 떨어지는 곳을, 어, 적합하게 시술할 겁니다.
어, 음, 아. 근데 이게 한 줄에 백오십 개 정도 있다고 하는데, 이거,
어, 그거 어떻게 하세요? 잠시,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이렇게 멘트 해주세요.
네, 네.
예.
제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음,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이게 한 줄에 한 백오십 개 정도 있다고 하는데,
음. 네.
너무 무겁지 않을까요?
아, 여기 보시면 이게 줄과 매듭이 보이시죠?
네.
이 줄이 특수줄로 되어 있어서, 어, 고객님 모발에 엮었, 고객님 모발 영 점 일이 밀리미터와 같은 두께예요.
음, 어,
그래서 탄성이 있어서 엮었을 때 단단하고 삼백육십 도 퍼짐성과 볼륨감이 형성이 되죠.
음,
그래서 풍성해 보이죠.
아,
제가 여기를, 어, 숱을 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위.
잠시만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 한 줄에 모발이 백오십 개 정도 있다는 거를 저는 그냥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오셨던 분이 이거를 알고 뭐 아셨으면 누드증모나 다증모가 뭔지는 알으셔야 됐었을 텐데, 백, 여기 백오십 가닥이 있다는 자체를 알, 알면은 누드증모와 다증모가 뭔지를 알으셔야 돼.
아, 음,
근데 누드증모와 다증모를 모르시는데 여기 백오십 가닥이 있다는 걸 안다는 것 자체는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모순이니까 그건 선생님이 그냥 한 번에 얘기하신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아. 어, 근데 선생님이 백오십 개를 설명해 갖고,
근데 이, 어, 이렇게 이게 보시면은 이게 한 줄에 백오십 가닥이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치.
맞아, 이거 어차피 일반인이 봤을 때는 몇 개당인지 전혀 모르잖아요, 원장님. 그 모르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설명해 주세요.
어, 백오십 개를 설명했으니까 내가 백오십 개 그대로 멘트 하면 되네?
어, 네, 어, 백오십 개나 돼요? 이렇게.
어, 그럼, 그럼 뭐 무겁지 않을까요?
어, 그, 그대로, 아, 그대로 하면 되겠네, 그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백오십 개나 있고.
그리고 수-, 머리카락이 많다 보니까 빠질 염려는 또 없을까?
네.
요? 이렇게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백오십 개 하면은 조금 많은 느낌이잖아요, 양이. 그래서, 어, 어, 그럼 좀 무겁지 않을까요?
그렇지, 백오십 개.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되죠.
응, 그럼 그대로 멘트 하면 되겠네.
네.
음,
<laughs> 네.
네네네네.
백오십 개만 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네네.
모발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부터 해요?
자, 자, 이게 보시면은 이 머리카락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한, 한, 한 백 개 좀 넘을 것 같아요. 네, 마-, 맞아요. 한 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요. 하시면, 아, 백오십 개나요? 보니까, 어, 그러면 너무 무겁지 않나요? 그 빠지, 그 쉽게 또 빠지, 뭐 빠지거나 무겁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오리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제 목소리 물렸어요. 아유, 원장님 성격 너무 급하셔. <laughs>
음.
하세요.
아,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오리지널 다증모이거든요. 이거가 이제 한 백오십 가닥 정도 돼요.
어, 한 줄이에요? 이렇게.
네네네.
그럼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이 느껴지네요.
네, 근데 이게 줄에 이게 뭐지?
네, 백오십 가닥이요?
네.
그러면, 어, 그러면은 머리에 붙으면은 좀 무겁거나 또 잘 빠지지 않을까요? 이렇게
제가 물어보라고?
아니,
아니, 백오십 개를 설명하면
설명까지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 멘트
제가,
네네.
하시면 돼요. 바로.
네. 어, 이게 백오십 개나요? 그럼 너무 무겁지 않을까요? 혹시 머리카락이 또 무거워서 또 빠질까 봐 걱정되네요.
아, 그래, 여기 보시면 여기 줄과 여기 그러니까 매듭 줄과 <laughs> 여기 보시면 줄과 매듭이 보이시죠?
네. 음, 어, 예.
이게 줄이 특수줄로 되어 있어서 아, 고객님 모발 영 점 일이 밀리미터와 같은 두께예요.
어, 어, 진짜 같네요.
그래서, 음, 탄성이 있어서, 어, 엮었을 때, 고객님 모발을 엮었을 때 단단하고, 어, 삼백육십 도 퍼짐성과 볼륨감이 형성이 되죠.
네. 음, 어,
그래서 풍성해 보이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모발을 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그거 자르면은 딴 것도 있어요?
요것도 빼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뺄 거예요. 여기 안에서 가운데 부분을. 그러면 나눠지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또 갖고 계시냐고.
응.
샘플 또 있으시냐고.
응, 응,
알겠습니다. 그것도 잘라도 괜찮아요? 또 한 번? 음.
응.
왜냐면 우리가 저기 타이트하게 그걸 또 찍어야, 한 번 더 찍어야 돼서 여쭤본 거 있냐 없냐.
응, 응, 응.
네, 그럼 자르셔도 돼요.
제가 여기 모발을 뽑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잠깐만. 이거 반 잘랐죠? 이렇게 하면서 말을 하시는 게
응.
아, 이거
더 낫지
어,
맞잖아요.
않겠어요? 이제 가위로 이제 빼면서. 네.
이렇게 잘랐습니다.
네.
이렇게 반 나눠졌죠?
어, 네.
음, 그래서 여기서 저 반을 또 나눌 거예요.
음,
음, 안경 껴야 되는데.
음, 어, 되게 중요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뽑아버리면,
음, 음,
이렇게 줄로 나눠서 이렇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객님 모발에 전체 다직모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또는 하는 달 정도로 해서 그 부위에 맞게끔 자연스럽게 커버를 해드릴 겁니다.
음, 음, 어,
그래서 고객님이 이 모발이 무게감 때문에 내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네.
네.
어, 좋네요. 근데 이게 시술하고 나서도 이게 펌이나 염색 같은 것도 해도 괜찮을까요?
음. 음. 당연하죠. 이게 프리미엄 백 퍼센트 인모라서 펌이나 염색 다 가능하고요.
음, 음,
스타일 자유자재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왜냐면 제가 스타일을 폼나게 멋지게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간혹 그, 그 뭐지?
<laughs> 네.
기분 전환으로 염색하고.
아, 간혹 기분 전환하기,
아, 제, 제 목소리 들렸어요?
음, 당연하죠. 간혹 기분 전환하기 위해서 이게 다직모에다가 염색을 해서 부분 브릿지 하듯이 그렇게 시술을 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시술실로 이동
어, 어떠세요? 한번 가격은 얘기하실 거예요?
가격은 얼마
할 거예요? 할까요?
해요?
저는 안 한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어,
굳이 가격을, 가격이 구만 육천 원, 구만 육천 원이다 하면 솔직히 생각하기에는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제
변동될 수 있으니까.
네.
음, 그럼 이제 시술실로 이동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나가셔야죠.
나가?
그 서 계시면 어떡해요?
<laughs> 나는 여기.
원장님이 먼저 나가서 에스코트 해주세요. 문을 열어주시거나.
지금까지 설명드렸는데 어때, 어떻게 한번 시술 받아보시겠어요? 한번 자연스럽게 유도하시면은 어,
아, 지금 이제 여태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시술 한번 받아보시겠습니까?
네. 네.
네.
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시술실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부담 안 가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이쪽.
네.
네, 안, 다시 앉아주세요. 타이트 커트 갈게요.
자, 그 남자분이 엄청 잘해서 완전 자유였어요.
네, 네.
그리고 추임새가 되게 좋아요. 그러면 좀 편하거든요.
네.
저도.
아, 할게요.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And there's no more fears left in me. I can see you light my way, and you're always near. There's nowhere I could be. All I need is you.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deserve. You gave all to me so I can come clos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You pull me out of deepest water so I can breathe again. I dive into your love so I could feel my breath again. Whenever you will call my name, I will run to you. You give me strength to carry on, pull me into you. You give my life again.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ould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Fill my heart like you do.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And there's no more fears left in me. I can see you light my way, and you're always near. There's nowhere I could be. All I need is you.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deserve. You gave all to me so I can come clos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You pull me out of deepest water so I can breathe again. I dive into your love so I could feel my breath again. Whenever you will call my name, I will run to you. You give me strength to carry on, pull me into you. You give my life again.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ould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Fill my heart like you do.